안녕하세요, 데이원입니다. 오늘 리뷰할 선수는 LH시즌 제라드입니다. 모든 선수 리뷰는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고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제라드는 이에이씨씨 대회를 준비하는 분들께서 핫 삼 카를 스쿼드에 많이 기용하시며 성능면에서 준수한 성능을 자랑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이번에도 많은 유저분들의 기대를 불러 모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우선 득점 부분입니다. 일 대일 슈팅이나 중거리 등 전체적으로 좋은 슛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중거리의 경우는 어느 위치에서든지 강력하게 꽂히는 모습을 보이며 인상 깊었습니다. 하지만 헤딩의 경우는 꽤 많은 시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따지 못하며 스탯이 아깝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쉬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음은 피지컬 부분입니다. 생각보다 좋았습니다. 치열한 중원에서의 어깨 경합에서 압도적으로 상대를 밀쳐내는 모습을 자주 보였습니다. 다음은 연계 부분입니다. 전체적으로 무난하게 좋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다음은 수비 부분입니다. 좋은 피지컬을 바탕으로 넓은 활동량과 함께 이리저리 돌아다니며 상대 선수들을 괴롭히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총평을 하자면 애매한 느낌이 있습니다. 핫시즌과 비교해본다면 전체적으로 비슷비슷한 스탯을 가지고 있음에도 이십일과 이십으로 일이 낮은 급여를 보여주며 급여적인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급여를 제외하면 핫과 성능적인 차이는 크지 않고 가격은 많이 비싸므로 급여 일을 아끼는 것 대비 너무 비싸다는 느낌이 강합니다. 만약 팀을 짜시는데 급여가 일이 부족하시다면 신규 시즌을 사시는 것도 좋은 방안이 되겠지만 이미 핫시즌을 사용 중이시거나 급여는 여유롭지만 돈이 넉넉하지 않은 분이시라면 핫시즌 제라드를 추천드립니다. 헤딩 경합에서 많이 아쉬움을 보이기 때문에 공미는 힘들고 포지션은 씨엠, 씨디엠을 추천드립니다. 개인적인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라 제라드 그거를 못. 와, 제라드 심각하네 쟤. 어떤 마킹도 없는 빈 공인데 저걸 못 딴다. 와, 와 진짜 심각하구나 쟤. 제라드, 우와, 제라드 몸싸움 봐라. 오, 이 녀석 봐라. 되게 괜찮네. 와, 키퍼 반응도 못한다 중거리. 미쳤네.